어린 조직스토킹 가해자를 교화하는 혁신적 방법. 피해자 가족을 위한 긴급 가이드. 어린 조직스토킹 가해자를 교화하는 혁신적 방법. 조직스토킹은 이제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퍼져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기이하게도 이런 상황에서 아이들까지 가해자로 나서는 현실이 우리 사회의 중대한 경각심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러한 어린 가해자들을 교화하고 사회의 피해를 줄일 수 있을까요? 조직스토킹 그 정의와 실태. 조직스토킹은 여러 사람이 공모하여 특정 개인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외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죽어 라는 말과 같은 상스러운 욕설이 거리에서 쉽게 들려오는 현실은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고통을 더욱 가중시킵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어린아이와 외국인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동네 주민들, 대형 공원 방문객, 심지어는 인천공항의 이용객들까지 모든 곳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특정 개인을 괴롭히는 시스템과 관련이 깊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어린 조직스토킹 가해자의 특징. 어린 가해자들은 때때로 사회적 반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하곤 합니다. 이들이 성인들처럼 사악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은 아닐지라도 그 행동이 피해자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고려할 때 교화의 필요성은 더욱 절실합니다. 어린 가해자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사회적인 압력에 의해 행동하는 경향이 있음, 동료의 비난이나 조롱을 피하고자 하는 심리, 타인에 대한 동정심 결여. 이런 문제가 어린이 및 청소년기에 형성될 수 있으므로 그들에게 사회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행동이 잘못되었음을 인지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교화의 방향. 교육과 멘토링. 조직 스토킹의 예방 및 교화를 위해서는 교육과 멘토링이 최우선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